안녕하세요. 오늘은 멜로디만 들어도 가슴 한구석이 뭉클해지는 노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기타줄이 튕겨지는 따뜻한 소리로 시작해서 거칠지만 매력적인 남자 목소리와 맑고 고운 여자 목소리가 아름답게 섞이는 노래 기억하시나요? 바로 독일의 혼성 듀오 캐리 앤 론이 부른 I.O.U라는 곡입니다. 이 노래는 지금으로부터 약 30년 전인 1990년대 초반에 세상에 처음 나왔습니다. 캐리 앤 론은 독일 출신의 두 사람, 캐리와 론이 만든 팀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들이 처음부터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끈 슈퍼스타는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유독 우리나라, 한국에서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며 전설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먼저 노래 제목인 I.O.U의 뜻부터 살펴볼까요? 영어로 I.O.U를 줄여 쓴 말인데 아주 쉽게 풀면 나는 당신에게 빚을 졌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빚은 돈이 아닙니다. 바로 사랑의 빚입니다. 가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은 내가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었고 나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습니다. 당신이 준 사랑이 너무 커서 나는 평생 당신에게 갚아야 할 마음의 빚이 있습니다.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 이 아름다운 노래가 한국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바로 드라마였습니다. 1996년에 방영된 드라마 애인을 기억하시나요? 황신혜 씨와 유동근 씨가 주인공이었던 이 드라마는 당시 사회적으로 아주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어른들의 위태롭지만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다뤘는데 주인공이 차를 타고 어딘가로 떠나는 장면이나 서로를 애틋하게 바라보는 장면마다 어김없이 이 노래 I.O.U가 흘러나왔습니다. 드라마의 인기와 함께 이 노래도 전국 거리 곳곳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레코드 가게에서도 카페에서도 라디오에서도 하루 종일 이 노래가 나왔죠. 론의 허스키하고 낮은 목소리는 쓸쓸한 남자의 마음을 닮았고 캐리의 맑은 목소리는 그 마음을 감싸주는 따뜻한 위로 같았습니다. 그 절묘한 조화가 한국 사람들의 정서와 딱 맞아떨어졌던 겁니다.
사실 이 노래에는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도 있습니다. 노래를 부른 론은 원래 작곡과 프로듀싱을 주로 하던 음악가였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본인이 직접 목소리를 섞어보았는데 그 거친 느낌이 오히려 노래의 진심을 더 잘 전달하게 된 것이죠. 너무 매끄럽고 완벽한 노래보다 조금은 투박하더라도 진심이 담긴 목소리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을 보여준 셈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노래는 어떤 의미일까요? 요즘 노래들은 참 빠르고 신이 납니다. 가사도 직설적이죠. 하지만 가끔은 이 IOU처럼 천천히 그리고 찐득하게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감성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스마트폰 터치 한 번으로 해결되는 디지털 세상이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사랑만큼은 여전히 아날로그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고맙다고 말하는 것, 당신 덕분에 내가 있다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노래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랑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마음의 빚을 질 수 있다는 건 어쩌면 그만큼 깊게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의 곁에는 IOU라고 말해주고 싶은 소중한 사람이 있나요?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혹은 사랑하는 연인일 수도 있겠네요. 오늘은 그 사람을 떠올리며 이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투박한 기타 소리에 실린 그 진심 어린 고백이 바쁜 일상에 지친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쉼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그 노래, 캐리 앤 론의 IOU였습니다. 감사합니다.